안녕하세요, 두짓수입니다. 오스. 음, 오늘도 영상을 야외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도 제 어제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한꺼번에 담으려 하는데요. 이번에는 좀 짧게 요약해서 담으려 합니다. 많은 활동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피곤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해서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어제는 어, 문디알 purple belt 그리고 brown belt 경기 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같이 온 김인관 코치님 경기가 있었는데요.
Check in with number seven.
화이팅 화이팅!
Gabriel D'Agostino, please check in with number Jean Fontura da Silva, please check in with mat ten.
항상 경기 뒤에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음 기회가 없는 건 아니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함께 또 준비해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렇게 어제 코치님 경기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와서 처음으로 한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저는 해외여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한식을 먹는데요. 왜냐면 저는 딱히 해외에 나와도 한국 음식이 많이 생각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마침 숙소에, 숙소 주변에 한식당이 많은 곳이어서 그중에 한 곳에 방문했습니다. 순두부찌개 집이었는데 맛있게 먹었고요. 각자 쉬다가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갔습니다. 저녁 식사도 한식을 먹을까 고민을 했지만 가까운 흑곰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어, 이번에는 식사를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인간 코치님은 뭐 제가 제대로 메뉴를 설명을 못 드려서 저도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좀 아쉽지만 뭐 약간 생선튀김 위에 메뉴를 주문하셨고, 저는 이제 햄버거, 그리고 유동민 코치님은 전에는 립 스테이크, ribeye 스테이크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뉴욕 스테이크로 다른 종류의 스테이크를 드셨습니다. 세 메뉴 다 맛은 나쁘지 않았고요. 좀 아쉬웠던 건 저나 인간 코치님 둘 다 좀 배가 부른 상태여서, 그리고 그게 어제 일정이 다고요. 좀 뭐 오늘은 world brown belt랑 black belt 일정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사실상 오늘 내일 이제 현지 날짜로 토요일 일요일이 가장 핫한 메인 이벤트들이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어, 오전부터 좀 열기가 뜨거웠고요. 확실히 사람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저희와 함께한 유동민 코치가 오늘 경기를 치렀는데
여기 유동민 코치님 시합 대기 중입니다.
매트로 이동 중입니다.
그래도 부상 없이 경기를 마칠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코치님 경기 후에 저희는 이제 오랜만에 아사이베리를 다 같이 먹고 다른 한국 선수 경기를 좀 구경하다가 숙소로 복귀해서 유동민 코치님이 오늘 저녁에 한국으로 귀국 이제 빨리 하셔야 돼서 어, 씻고 짐을 다 챙기신 상태로 다시 경기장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경기장으로 가기 전에 피자를 사 먹었는데 특별한 건 없지만 빵이 굉장히 바삭하고 어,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질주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경기장으로 가서 이제 저희는 저희 경기를 다 마쳤기 때문에 이제 black belt들 남아있는 brown belt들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진짜 어느 매트를 봐도 다 유명한 선수들, named 선수 경기들로 계속 이어졌고요. 이제 저희가 인스타나 유튜브 등에서 볼 수 있는 유명한 선수들이 계속 경기를 치러 나가 있었습니다. 진짜 눈이 호강한다는 말이 이런 것 같습니다. 뭐 많은 경기를 지켜봤는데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세 가지를 추려내자면 이제 한 가지는 이제 조나타 알베즈가 brown belt 자기 체급에서 우승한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알베즈 경기를 full로 지켜보지 못했더라도 경기 치르는 거를 다 하나하나 봤는데 알베즈가 굉장히 차분하고 흥분하지 않고 이겨도 이제 차분하게 받아들이면서 결승전에서 우승을 하고 나니 그제서야 복받친 감정을 터뜨리면서 세레머니도 하고 아트 오브 주짓수에서도 에이오제이에서도 관원들이 함께 환호하고 멘데스 형제들도 환호하면서 알베스한테 black belt를 던져줬습니다. 알베스가 이제 black belt로 승급을 하게 된 거고요. 알베스도 이제 복받쳐 오르는 감정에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어, 소름! 버, 버릇이 던져졌습니다. 다영이 던져졌다. 알베즈 블랙 승리합니다. 와, 소름.
그 다음에 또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는 바로 루카스 레프리의 경기에서 루카스 레프리가 자신의 상대를 진짜 완벽하게 제압하고 경기 결과는 어 이미 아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포인트가 사십오 대 영으로 그리고 어드밴티지 여섯 개까지 획득을 했는데 거기다가 submission까지 해내서 십 분을 다 채우지 않았는데 사십오 점 그리고 submission으로 승리했습니다. 거의 시간당 거의 오 점 정도를 낸 건데요. 이제 상대도 못하는 상대가 아니었는데 계속 이제 submission 주지 않고 recovery를 했는데 그만큼 referee는 다시 또 포인트를 얻어내고 상대를 제압하고 결국에 상대 체력이 다 했을 때 submission까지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는 아니지만 가장 뭔가 기분이 좋았던 것 중 하나가 제가 이제 문디알 구경하면서 유명한 선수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었는데, 저는 오늘 드디어 제가 만나고 싶었던 마르셀로 가르시아를 만났습니다. 마본좌. 내년에는 가능하다면 뉴욕을 방문해서 마르셀로 가르시아 체육관에서 운동을 꼭 하고 싶은데, 누가 마본좌를 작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 마본좌는 정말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도 아우라지만 아우라도 거인 같았고, 실제로 그렇게 작지도 않았습니다. 키는 큰 건 아니지만 체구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지금 가르시아가 살이 쪄서 그렇지 현역이었을 때 얼마나 단단하고 경기를 뛰기에 완성된 육체였는지 상상을 해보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팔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 정말 단단해, 보기에도 단단해 보였습니다. 배만 좀 나와서 그렇지. 아무튼 저는 오늘 제가 보고 싶었던 마르셀로 가르시아를 만날 수 있어서 뭐 저를 기억하진 않겠지만 사진도 같이 찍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black belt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은 안 그래도 세계의 벽이 굉장히 높다고 느껴졌는데 이 world class 그리고 그 중에서 contender들 그리고 챔피언들과의 격차가 꽤 많이 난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짓수가 많은 발전을 했지만 또 world의 선수들도 그만큼 또 성장을 했기 때문에 한국 주짓수가 이제 world class로 나아가려면은 조금 더 부지런히 성장해야지 성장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 세계의 벽을 진짜 경기를 실제로 직관하면서 느낄 수 있었고, 그런 걸 느낄 수 있게 했던 경기 중에 하나가 이제 루카스 발보사가 오늘 경기를 했는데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상대가 깜짝 back taking을 성공했습니다. 근데 발보사가 그거를 탈출하더니 바로 역전해서 submission으로 상대를 끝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레머니로 걱정할 필요도 없다는 제스처를 취하는 게 너무 멋있었습니다.
바로 패스해서 choke를 시도 중입니다. 아니요. 걱정합니다. 걱정하지 말라는데 탭을 받아냅니다.
같은 black belt지만 또 그런 world class 챔피언들과의 격차가 있다는 거를 좀 볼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모하마드 알리의 경기도 그랬고요. referee의 모습도 그러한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 중간에 좀 특별한 시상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에 이제 약물 적발로 메달을 타지 못했던 다른 선수가 이제 그 약물 적발된 선수를 대신하여 다시 이제 원래대로 수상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수상도 했었고, 아이비제이제이에프 대회 네트워크 순위 별로 이제 나눠서 순위 수상도 했고, 남자 여자 아이비제이에프 best ranker 선수들에게도 상금과 상을 확실히 랭킹 선수들은 달라도 뭔가 다른 선수들이고 누구나 다 알 법한 그런 선수들이 결국 상을 타갔습니다. 이제 내일이 이제 문디알 마지막 일정이고 아직 못 만나본 선수들도 있고 남은 경기도 많은데 내일도 이제 코치님과 함께 남은 경기를 함께 직관할 예정이고, 직관을 하니까 화면으로만 보는 분위기랑은 좀 다르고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기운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도 재밌는 경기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끝나고 무사히 코치님과 함께 귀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스.